정유년 새해 설날을 맞이해서 안양 집결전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십육 이천십칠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안양한라와 일본 제지 크레인즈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양팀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황현호 골리가 쉬고 다시 주전 맷 다튼 골리가 나오겠습니다. 앞서 맷 다튼 골리의 기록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만 어, 맷 다튼 골리가 올 시즌 정말 엄청난 기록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뭐 <laughs> 전무후무하죠. 어떻게 보면 아시아리그 참가한 골리 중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성적이 좋은 거는 맷 다튼 골리만이 기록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보면.
그렇습니다. 일본 제지 크레인즈는 역시 뭐 두 번째 라인, 뭐 야나도리랄지 우에노 히로키, 어, 야마자키랄지 이 선수들이 있는 이 라인과 일 라인 좀 어, 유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네. 자, puck drop 됐고요. 오늘 경기 일 피리어드 출발하겠습니다. 뒤쪽 연결 우슈! 맷 다튼 선수 앞서 이 라인의 피지컬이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슛!
슈팅 기회!
아!
반대편 넘어갑니다. 자, 이제 돌파 시도입니다.
아, 반대 조심해야 돼요.
라메큐!
어, 좋아, 좋아. 아!
위기 상황 잘 지켜냈습니다.
옵사이드. 자, 세 명.
사이 옵사이드. 오. 오.
오.
테스트위드와 지금 야마자키 선수 같은데, 네. 근데 지금 글러브를 벗었거든요. 아, 이런 부분은 좀 테스트위드가 좀 흥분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어, 네, 좀 말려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거는 왜냐면 또 글러브를 벗었기 때문에 그냥 맨주먹으로 때렸을 때하고 또 같이 싸웠더라도 글러브 벗은 거하고 안 벗은 거하고 틀리기 때문에 예,
네. 러핑으로 그냥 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네.
그렇죠. 지금 테스트위드 선수는 이제 글러브를 벗었단 말이에요.
네.
일부러 벗은 게 이게 조금 페널티가 더 과하게 나오지 맥주를 이제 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화가 됐는데 우리나라도 보면은 문화가 참 좋아진 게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이제 프로 behind net 알렉스 플란트, 김원준 슈팅!
쇼 쏴야죠. 쇼!
다시 슛! 김상욱! 리바운드 골 만들면서 일 대 영 앞선 안양한라! 기다렸던 시점에 기다렸던 타이밍 김상욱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사실은 골이 계속해서 터져나오지 않으면서 안양한라가 좀 답답함을 가졌었던 시점이었었는데, 아, 김상욱 선수 역시 해결사 노릇을 해줬습니다.
네. <laughs> 뭐 지금 실점은 어떻게 보면 이번 득점은 야마자키 선수의 도움이 많이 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왜 쓸데없는 페널티를 이루, 이룸으로써 뭐 좋은 찬스를 이제 안양한라한테 준 거죠, 보면은.
네. 알렉스 플란트 슈팅이 한 차례 있었고 굴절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김상웅이 쇄도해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예. 뭐 플란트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반대쪽에 있는 패스를 많이 대줬었죠, 많이.
패트릭 감독이 이제 네. 삼 피리어드 시작.
셋업을 잘하는 팀인데 하이원이랑 할 때는 셋업이 안 됐다는 거.
오!
오!
실점을 했습니다. 아, 다카기 선수가 티빈 아, 스틱을 갖다 대면서 그대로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일본 재즈 크레인즈.
아, 아 지금 뭐 다카키 선수는 하, 한라판 테스트 유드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앞서도 이런 스크린을 하면서 슈팅 기회 잡아갔었던 다카기 선수였는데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 또 스틱을 또 절묘하게 잘 됐어요.
네.
뭐 멘탈, 예.
보로 선수가 내준 것 타카기와 동점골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쇼텐드 어, 어, 조심해야 돼요.
자, 역습으로 갈 수 있습니다. 타카미, 타카미 들어갔습니다.
아, 안 돼요! 아!
아, 이십일 초 남기고 지금 타카미에게 실점을 허용하는 안양한라. 자, 이 골, 이 실점은 못내 아쉽네요. 이 대 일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타카미 중앙 쪽. 아, 정면으로 갔네요. 타카미 선수 그대로.
네. 에릭 리간 선수의 무빙이 가운데로 가는 게 아니고 사이드로 빠지는,
맞고요.
지금은 타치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가는데요. 이 초. 이렇게 되면 경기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일본 재즈 크레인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역전골을 만들어내면서 안양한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로서 잃어버리고 내일 다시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뭐 잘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연승이란 부담감 때문에 오늘.